여러분들 깨모닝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개인팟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거는 이번에 10.10 패치로 버프를 먹은 이 소라카를 해보려고 하는데, 보시는 바와 같이 Q가 데미지가 10씩 다 증가했고 W는 체력 소모량이 감소한 이런 버프가 되었어요. 이거 덕분에 이제 W 선마를 해도 Q에 대한 부담감이 덜하고 그 다음에 회복기는 더욱더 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좋은 장점이 나왔다고 봅니다. 사실상 이걸로 과연 얼마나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버프 먹었으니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템으로는 이렇게 될 겁니다. 아이오니아 아니면은 기동신, 이 두 가지로 가는데, 아이오니아는 우리가 poking이 좋거나 아니면은 한타가 많을 때, 그리고 그게 아니고 싸움을 좀 많이 하는 대신에 뭔가 빠른 이동 속도를 이용해서 잘라먹거나 아니면은 운영을 돌릴 때 기동신이 알아주면 좋겠고요. 아이템으로는 이렇게 총 5개, 여기 보시면은 아테나 부장성배, 요거를 거의 첫 템으로 올립니다. 요거에 대한 장점은 확실히 마나관리, 그리고 이제 회복력을 극대화시켜주는 그런 장점이 있어가지고 이 아테나의 부장원 성배 첫 템으로 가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만약에 상대팀에 AP가 없는 all AD 조합이고 우리 팀이 평타가 강한 조합이다 하면은 향로를 첫 템으로 가주시는 게 좋고, 개인적으로 제가 추천하는 소라카 템 빌드는 아테나 부장원 성배, 그 다음에 향로, 그 다음 구원 가주시는 걸 좋은데, 만약에 우리 팀이 싸움이 아니라 뭔가 운영식으로 한다 하면은 구원 대신에 슈렐리 가주시면 되겠고, CC기가 너무 세면은 미카엘을 가주시는 게 좋겠죠. 아테나 부장원 성배 대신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소라카 스킨은 당연히 빛의 인도자 소라카, 어둠의 인도자 소라카, 그 다음에 별수호자.
고통받게 두진 않아요.
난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은데, 이 세 가지가. 스펠은 탈진 아니면 점화, 배리어 이런 거 들어주시면 돼요. 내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거. 자, 이렇게 연습 모드에 왔는데 제가 추천하는 스킬 트리 무조건 W 선마, 그 다음에 E 선마, 그 다음에 Q 선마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, 자, 그리고 버프 먹은 거는 Q랑 W. 제가 적에게 Q를 맞추면은 이렇게 별부름이 들어오거든요. 이속 빨라지거든요. 이때 아군에게 주는 회복량, 이때 줄 때 제가 피가 많이 안 깎인다는 뜻입니다, 여러분들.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이렇게 피를 주면은 확실히 많이 안 깎이죠. 이거를 이용해서 피를 지원해주는 느낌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궁극기는 우리 팀이 원래 뭐 다른 사람, 사람마다 다르지만 맵에 보면은 아군들의 피를 볼 수 있는 그런 칸이 있거든요. 그런 칸을 보고 이 녀석은 피가 없네 하면서 이제 그걸 보고 궁을 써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소라카가 Q 잘 맞추는 꿀팁을 좀 알려드리자면은, 상대방이 멈춰있는 타이밍이 있어요. 무조건 이쪽으로 와야 되는 그런 타이밍. 예를 들어서 원거리 미니언을 막타치려고 할 타이밍에 상대방이 좀 가까이 앞으로 오거든요. 그때 Q 견제를 해주시는 것도 좋고, 그 다음에 상대가 뭔가 스킬을 쓰려고 하고 있을 때 그때 Q를 써주시는 것도 좋아요. 가능하면은 원딜에게 맞추는 것도 좋지만, 만약에 원딜이 각이 아예 안 나온다면은 서포 쪽에다가 평타 견제하면서 Q각을 천천히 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는 거 알아두면 좋겠죠? 이 타이밍은 상대가 위협적인 스킬을 쓰려고 할 때 뭐 카운터로 이제 소라카가 또 많이 쓰이는데, 이는 그럴 때마다 한 번씩 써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
혹시나 제가 놓친 부분이 있다면은 여러분들 유튜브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은 감사하겠고, 자, 그러면은 게임 속으로 들어가서 이 소라카를 어떻게 쓰면 좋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어디 보자. 내 개인적으로 룰루랑 애쉬면은 제가 보통 고대일변 방패를 선호하는데 이 녀석은 주무도둑검으로 가주신 거 좋아요. 상대가 약간 치고 빠지는 거, 그리고 리븐이랑 트런들 이런 쪽이다 보니까 귀찮은 면이 있는데, 사실상 저는 뒤에서 안전하게 스킬만 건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우리 팀이 이니시랑 그 다음 브루저 괜찮아가지고 오케이, 침묵부터 찍긴 했는데 아이고, 나 이 정도? 나쁘지 않네요. 아, 근데 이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또 유튜브 댓글에
아, 개인파님 인벤 때 킬 먹은 거 가지고 지맥을 강이라고 하는 거예요? 저도 이렇게 성장하면은 이파님처럼 캐리하고 다닐 수 있어요.
아니 뭐 어떻게 했어요? 아니 나는 그냥 평상시대로. 일단 상대 선레드죠? 이거 찍어주고, 제가 1레벨에 원래 Q로 찍고 그 다음에 2레벨에 W를 찍거든요. 근데 인베 때문에 1레벨에 E를 찍은 거고 천천히 가도록 할게요. 딜교환으로는 좀 상황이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라서 이렇게 침묵 한번 때려주고
당신을 신뢰하고 지켜줄
뭐 이런 식으로 막 공격적이게 하면 돼요. 왜 이렇게 공격적이게 하냐면은 이렇게 해줘야지 내 소라카이의 장점을 계속 어필할 수가 있어요. Q는 막 던진다기보다는 상대가 미니언 막 다치려고 멈추는 타이밍이 있거든요. 그 타이밍마다 이렇게 해주면 되고, 이런 식으로다가 공격적이게 해주시면 돼요. 난 어차피 포션 있어가지고 압박적이게 해주면 되고, Q 맞추면은 W 준다는 거 알아주면서 해주면 좋겠죠? 원거리 미니언 치러 올 때 Q 이렇게 하면 맞죠? 그 다음에 이제 부여 받았을 때 W 주면은 피 덜 깎이면서 회복까지 준다. 오! 개사기 챔프! 이 챔프를 왜 이제 할까? 어머나! 이때 딱 Q 맞춰주면은 이게 또 피 차죠. 풀피니까 W는 안 줄게요. 그리고 트런들 지금 여기 위에 있어가지고 이런 거 한 번씩 빼고 빠지면 좋습니다. 제 노플. 나이스.
나이스 샷. 제 풀 있을, 일단 Q. 제발 타라! 나이스. 닿긴 했는데 안되겠다. 저거는 저희가 뭐 확정 CC가 없어가지고. 자, 그리고 신발은 저는 요거 갑니다. 원래 쿨감신을 가는 게 제일 좋다곤 하는데 저는 이상하게 웬만한 서포트들은 기동신이 짱이라 생각해요. 게다가 소라카 얘는 너무 느려. 빠르게 움직이기 위해서 요걸로 가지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라인전에서는 Q가 좋고 그 다음 W는 이제 한타로 갈수록 좋은 건데 소라카가 이번에 완전히 이게 바뀌어가지고 W 마스터를 많이 가더라고요. 근데 내가 옛날 방식으로 해버렸네. 죄송합니다. 여러분 W 마스터 하세요. 이럴 때 다 맞잖아. 멍청한 녀석. 이때 회복 주고. 어이구, 우리 원딜이 맞았는데 풀피야. 어머나 세상에. 나는 왜 회복 줬는데 왜 풀피지? 어머나. 아, 예, 저 혼자 이러고 놉니다. 예. 두 번째 아이템으로는 부정한 성배 갈 겁니다. 부정한 성배 확실히 좋은 게 피해는 그렇게 많이 주진 않는데 회복량을 그냥 엄청나게 올려줍니다. 그 장점으로 우리 아군을 더 잘 살려주기 때문에 저는 이걸로 가는 거고요. 가끔씩 평타치기 좋은 조합 있거든요. 그런 조합일 때는 향로를 먼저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궁극기 있는데 최대한 아껴놨다가 까비. 이번에 저희가 정글 상대 잘라고 정글 주도권도 압도적으로 가지고 있을 때는 이렇게 카정 가서 와드를 이렇게 깔아주세요. 공격적이게. 여기다가는 제 와드 깔아주고 여기다가는 와드 깔아주고 이렇게 오면은 어머나 아레시아가 다 보여. 맵핵인강. 따단. 나이스 타. 궁극기 최대한 아꼈다가 피 깎였을 때 진짜 죽을 것 같을 때쯤에 쓸게요. 궁극기는. 나이스. 궁극기 안 꼈죠? 나이스. 두 번째 아이템으로는 향로 올릴게요. 향로 올려가지고 APD 좀 올린 다음에 마지막 아이템으로는 구원 딱 올리면 되겠다. 뭐야 이거.
제가 필요한 것이 어디죠?
나이스. 르블랑도 잘랐겠다. 그냥 미포랑 나랑 사용 먹고 나머지 싸우게 하면은 될 것 같죠? 궁극기 써야겠다. 사용 먹어가지고 얘네 뭐 죽기나 하나?
와, 나 왜 피가 안 다냐? 와, 야, 소라카 사용 사기네. 피가 안 달아. 이거 봐봐. W 계속 지우하는데. <laughs> 완벽하게 이기려면은 바로 먹는 게 좋겠죠? 옛날에 비해서 피 안 다는 게 확실히 좋죠?
관계도 늘 가득하네요.
아, 사용이래. 오케이, 바로 먹었고, 집 가가지고 향로 뽑아오고 재화도 사고. 사실상 이 정도 주도권이면은 미드 그냥 뚫어도 되거든요. 근데 운영할 거면 131이 좋죠. 내가 궁극기도 있어가지고 버틸만 하고. 소라카가 궁극기 사냥꾼이 좋은 게 궁쿨이 1분이에요. 원래 보통 이렇게 성장하고 쿨이 이렇게 돼도 한 1분 조금 더 넘어가는데 지금도 1분 조금 더 넘어가긴 한데 어쨌든간 쿨 차이가 많이 납니다, 진짜로. 소라카의 장점이지, 궁극기 사냥꾼. 어쨌든간
마음에 평안을
잠깐만, 나 왜 풀피야? 응? 아, 이게 풀피가 진짜 쉽게 된다니까 이게.
희망을
넌 안 죽는다. 내 옆에 있으면은
내 희망이
죽을 수가 없지. 침묵 때려버리고 바로 우리 원딜에게 힐 부여해주고. 사이온 아까 전에 막 죽을라고 했었는데 피가 왜 저렇게 됐냐 근데. 아, 진짜로 이거 너무 너무 이기적인데 사용은? 뭐 어쨌든간 이렇게 해서 이겼습니다. 딜량으로는 일단 요렇습니다. 다행히 룰루보단 조금 더 높고, 사실상 이 딜량이 중요한 게 아니죠. 시야 점수와 회복량이 궁금한데 아군 회복량 와, 18,000. 18,000이면은 모르겠어요. 그냥 엄청 잘 살린 것 같은데? 와, 근데 대박이긴 하네요. 시야 점수는 요렇습니다. 내가 좀비화들을 든 게 아니라서 시야 점수는 그냥 평범하게 나온 것 같은데 딱 요 정도인 것 같고요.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우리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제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